자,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요. 약간 퍼즐 게임인데 한붓 그리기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가볍게 하기 괜찮다 해서 추천받아가지고 <laughs> 가져왔습니다. 어, 마우스피스 있으신 분들은 다들 장착해주시고요. 없으시면 휴지 같은 거 있죠. 휴지 같은 거 이렇게, 이렇게 입에다가 이렇게 우겨넣고 이렇게 악 물고 있으면 돼요. 근데 이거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힌트 버튼이 있대. 어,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네. 이에스씨하고 어? 안 내냐? 아, 이렇게? 아! 잠깐만, 잠깐만. 꺼졌어. 다시 가봅시다. 이렇게 한붓 그리기 하면 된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어, 봐봐. 별거 없잖아. 줄만 긋는 건데 못하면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요? <laughs> 아니, 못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죠. 왜 비하하세요? 뭐야, 근데 별거 없잖아, 진짜로. 약간 처음이라서 쉽게 하는 건가? 아, 여기에 전원을 다 공급을 해줘야 되나 봐. 어, 여기 있다. 이거 하면 되나 봐. 스타트에서 엔드로. 어, 일로 가지는 건가? 어, 가지네? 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? 어, 뭐야? <laughs> 벽 무시되네? 아, 이거 까만 색깔만 조심하면 되는 건가? 일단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는데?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치, 그치. 까만 색깔만 끊어지고 또 막혀있는데? 이거는 안 되는 건가? <laughs> 근데 이거 왜 바깥쪽으로, 어? So easy. 똥게임의 향이 지네요. 아, 근데 나름, 나름 재밌는데? 나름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. 담배 있다. 한 대 태우고 갈까요? <laughs> 이것도 뭐 있는 건가, 사실? 이거 뭔가 얘도 뭐 하는 것 같은데? Do not come in. 안 들어가지는데? 여긴 아직 아닌가? 아닌데. 맞을 것 같은데. 아니면은 들어왔던 대로 나가볼게요. 어, 북은 뭐야? Solve to delete save file? <laughs> 음, 설마 진짜 지워졌을까? 설마? <laughs> 저것도 하나의 장치이지 않을까? 해야만 뭔가 진행이 되는. 저것도 선 긋다 보면 열릴 것 같은 문? 아까 다 칠해봤는데. 한번 다 칠해볼까? 근데 이러다 보면 뭔가 한 번쯤은 될 것 같기도.
왜? 왜 열리는데?
That's very original.
어, 뭔데? 식상하다고? 야, 식상한 게 제일 좋은 거야.
It just needs more red, I think. I like it, but it's also kind of too red.
적당히 해라. 됐어, 이제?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. 어? 얘는 이렇게 가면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가면 되고, 얘는 이렇게 가면 되겠네. 오케이. 쉽죠? 아까 여기 올라오려고 난리 쳤는데. 어, 내려가는 길이 있네? 오, 열쇠, 열쇠. 안 커지냐, 왜? 이 작은 걸로 하라고요? 아니, 눈 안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. 윙, 치크. <laughs> 한국인이 싫어하는 속도. 키드 메뉴. 일단은 여기 스타트가 있고요. 엔드가 저기 있거든요. 어라? 어디 끊겼어? 아닌데? 끊긴 데도 없는데. 아... 대체 이거 왜 스타트와 엔드를 연결을 했는데 왜 안 될까? 어? 아까 왜 안 됐어? 뭐야, 끊긴 것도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 그랬겠지 뭐. <laughs> 어, 잠깐만. 여러분, 미로는 오른쪽이다. 오른쪽 벽을 계속 따라가면 미로를 깰 수 있거든요. 왜 오른쪽으로 가는데 길이 안 나오지? 어, 여기 다시 입구네. 어, 입구 아닌데? 어, 여기 입구 아니야. 어, 뭐지? 나이스. 여기 뭐 있나 보다. 에, 또... 끝? 아, 또 있어? 어, 왜? 문양 지나는 순서도 있는 건가 봐요. 일단 패스. 딴 데 가보자. 아까 십자가 거기까지만 가보자. 십자가가 뭔가 답은 경우의 수인가? 달을 마지막으로 갈 수 없나? 안 보이, 안 보이게 해놓으시면 어떡해요? 다음 방사능. 됐어, 됐어. 이제 다 왔어. 이제 끝! 그 다음에 방사능. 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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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
어.
Oh, wait, it's a giant cow.
<laughs> 아, 결말이, 결말이 지읒 같은 게임 인정합니다. <laughs> 그냥 되게, 되게 별거 아닌 이것저것 다 클리셰로 깔아놓은 거네. 아, 근데 브금 너무 좋네요. 근데 게임 재밌었다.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, 님들.